외국인은 봉. 쫓기면 지는 거다. 베트남 생활 철칙 중 하나. 오늘 아침 지인이 식당 자리 임차를 하겠다고 분주히 움직였는데 저녁 무렵에 전화가 와서 사장님 3년 기간으로 월 임차 계약을 약속하고 계약금도 줬는데 실제 계약을 하고 보증금을 주려 하니 매년 월 임차료를 인상하겠다고 하고 그것도 터무니없이 높네요. 이렇게 하는 것이 베트남에선 보통인 건가요? 라고 묻는다. 황당함을 내게 질문하는 형식으로 표현한 듯하다. 갑자기 전에 올렸던 글이 머리를 스쳐 지나간다. 우연히 2017년 1월 천진에서 적었던 일기를 보게 되었다. 중국에서 아파트 구하기. 1월 9일이 호텔 레지던스 체크아웃을 해야 될 기일이었기에 올해 초 신정 연휴 이후 아파트를 알아보기 시작했다. 일주일이면 충분하겠지 뭐. 나 혼자 사는 아파트인데 뭐 그리 인테리어고 가구고 좋을 필요도 없고. 하지만 기대는 단숨에 무너져 버렸다. 내가 근무하는 SMCT의 주변에 아파트에 방이 있다 해서 한번 가보았는데 9층에 있는 아파트 방을 찾아가면서부터 무서움을 느끼기 시작했다. 어두침침한 복도, 나무로 덮어놓은 엘리베이터 내부, 그리고 창고를 찾아가는 듯이 구불구불 이어진 통로를 지나 아파트 안으로 들어가니 우리 할아버지가 사시던 남해의 집에 있는 것과 같은 소파와 옷장이 덜렁 놓여 있었다. 낙후된 모습에 너무 놀라 통역을 하는 직원에게 다시는 이쪽 아파트는 보여주지도 말라고 했다. 그러던 중 지금 묵고 있는 레지던스 옆에 아파트가 있다 해서 찾아갔다. 놀랍게도 지금 묵고 있는 호텔 레지던스 옆동이었고 구조며 내부 인테리어도 모두 내가 지금 쓰고 있는 방과 같은 것이었는데 임차료를 물어보니 한 달에 4,500위안이라고 한다. 난 지금 한 달에 9,000위안을 주며 살고 있는데 그럼 난 왜 여기에 이렇게 비싸게 주고 산 거였지? 몰라서 그냥 뒤집어 쓴 거려니 싶어 마음이 더 아팠다. 물론 조식이 빠져있고 식기나 침구 등을 새로 사야 하고 청소도 내가 해야 되는 것이 있기는 하지만 너무 차이가 많이 나서 호텔 측이 괘씸하다는 생각까지 들었다. 알고 보니 호텔에서 여러 동을 만들면서 일부는 호텔 일부는 레지던스로 쓰고 나머지는 일반 분양을 한 것이었다. 그 아파트 바로 옆에는 항공사 직원들이 많이 산다는 아파트가 있다 해서 한 곳을 보았는데 그곳은 가격이 또 2,500위안으로 반으로 떨어졌다. 이건 뭐지? 갈수록 마음이 착잡해져 갈 즈음 인테리어나 가구나 마음에 드는 곳이 있어 계약 조건을 하나하나 묻기 시작했다. 월 2,500위안에 처음엔 무조건 1년.
6개월 계약은 아예 안 된다고 한다. 그러던 것이 내 조건에 맞게 돌아가는 듯하고 시간도 촉박해지는 듯해서 다음날 계약을 하자고 했다. 회사 경비도 줄이고 그래도 마음에 드는 방을 얻었다 싶었다. 그러나 다음날 아침 기대는 완전히 무너져 버렸다. 갑자기 중개업소에서 보증금은 2달치, 관리비는 6개월 선납 아니면 계약을 안 하겠다는 것이었다. 누구랑 장난치나? 어제까지 한 약속은 뭐고? 통역 직원에게 그 부동산에 연락해 다른 집 안 보여줘도 된다고 하고 연락을 끊었다. 그 다음에는 시간 단위로 문자 메시지가 오기 시작했다. 보증금 한 달치 오케이. 또 한 시간 뒤에 메시지 와서는 관리비 3개월 선납, 마지막에는 또 입주자가 원하는 대로 하겠다는 것이었다. 됐거든요. 나중에 나올 때 어떻게 하려고? 무슨 수를 써서 보증금 다 떼어먹고 중간에도 딴소리 할 사람들. 다른 부동산을 찾았다. 작은 평수의 아파트를 보았는데 그래도 괜찮은 편이었다. 부하 직원도 아파트를 구해야 해서 다른 조금 큰 아파트를 하나 더 보여달라고 했다. 큰 아파트도 사진도 괜찮았는데 오너가 올 수가 없고 월요일 아침에 나와서 방을 보여주겠다고 했다. 난 월요일에는 아파트를 옮겨야 하는데 우선은 작은 아파트 하나라도 계약할 결심을 하고 월요일에 큰 아파트도 보자 하면서 10시에 만나기로 했다. 다음 날 아침 10시 부동산에 도착하니 큰 아파트의 오너는 임대를 안 하기로 했다고 전화 왔다고 하면서 작은 방 오너는 계약을 하러 와 있다고 한다. 이건 무슨 시나리오지? 결국 난 또 낚인 것이었다. 별다른 방법을 써보지도 못하고 계약을 진행했다. 그런데 주인이 젊은 남성이고 사람도 괜찮아 보여 다행이다 싶었다. 아버지가 사주신 아파트라고. 한국 사람이 아파트를 깨끗하게 쓰는 걸 알아서 조금 더 싸게 아파트를 임대해주고 6개월도 계약을 하겠다는 고마운 말까지 전해주면서 한국에서 월세를 살면 보증금의 월세는 매월 내면 되는 것 아닌가. 중국은 보증금 내고 월세 최소 3개월 선납, 일반적으로는 6개월을 선납한다고 하고 관리비 난방비도 2개월 선납하고 전기 수도요금도 모두 카드식이어서 남아있는 금액 지불하고 다 떨어지면 개인이 충전해서 쓰는 식이었다. 계약서에도 그런 모든 내용이 들어있었다. 무조건 중국에선 시간에 쫓기면 지는 것이라는 걸 다시 한번 뼈저리게 느꼈다. 이제부터는 모든 일을 미리미리 해야 할 것 같다. 이것도 상술에 포함되는 것인지 사기당한 것인지는 아직도 확실치 않다. 이걸 알면서도 베트남에 와서 또 게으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했다. 베트남에서 아파트를 임차를 하면서 처음에 보증금 2달치였던 것이 계약 당일에 내게 건네준 계약서에는 3개월치로 바뀌어 있었고 임차료도 베트남 돈이 아닌 달러로 지불해야 하는 것도 그때 알았다.
항의를 했지만 호텔 예약 마지막 날 또 무한정 연장하면서 집을 찾을 수도 없는 상황이고 주인은 싫으면 말라는 식이다. 뭐 그리 다른 조건도 아닌데 그리 따지냐는 듯한 묘한 표정까지 지으며 보증금이야 나갈 때 받을 건데 무슨 걱정이냐며 웃는다. 그 웃음이 더 기분 나쁘다. 그걸 잘 알고 있던 내가 이번에 베트남에서 아파트 임차 계약을 하면서 또 한 번 속았다는 것을 상기하게 되면서 정말 항상 정신 차리지 않으면 안 되겠구나 하는 생각이 다시 든다. 중국, 베트남 정말 같은 점이 많은 나라이고 사람들이다. 가끔 중국에서 쓴 일기를 다시 보면서 지금의 나를 되돌아보아야겠다. 그렇게 당해보고 주의를 하겠다고 다짐을 했건만 법인을 설립하면서 결국 시간에 쫓겨 현지인들에 끌려가면서 작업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 아쉽기는 했지만 시작을 했다는 자부심과 이제 내가 원하는 일과 사업을 일궈 나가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일을 추진해 나가기 시작했다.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로 유명하고 중국인은 만만디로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은 컴싸오로 유명하다. 그런데 보통 때는 빨리빨리가 우수한 것 같지만 시간에 쫓길 때는 만만디와 컴싸오에 한상 펀치를 맞는 것 같다. 베트남에서 임대계약을 하다 보면 신기하게도 계약 직전 갑자기 조건이 바뀌는 경우가 많다. 보증금은 늘어나고 월세는 인상되며 심지어 화폐 단위까지 달라지는 일도 생긴다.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싫으면 말라는 집주인의 태도 앞에서 속수무책일 때가 많다. 이 모습은 중국에서 경험했던 상황과도 묘하게 닮아있다. 두 나라 모두 시간에 쫓기는 임차인을 노린다. 계약 막판에 말을 바꾸거나 나중에 보증금 환급을 지연시키는 패턴이 반복된다. 결국 한 가지 법칙이 드러난다. 시간이 곧 협상력이라는 것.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여유다. 시간을 충분히 두고 여러 매물을 비교해야 한다. 계약금을 주기 전에는 반드시 조건을 서면으로 확정해야 하고 현지 네트워크나 소개를 통해 검증된 경로를 활용하는 것이 안전하다. 그리고 매년 임대료 인상률을 계약서에 명확히 적어두는 습관이 필요하다. 결국 이 모든 경험이 가르쳐준 건 단순하다. 베트남 생활의 철칙은 쫓기면 반드시 지게 된다는 것이다.